대선 여론조사 뒤집혔다. 야권 단일 후보가 민주당 넘어서. 서울신문에서. 야후. 민주당 사십일 퍼센트, 야권 단일 후보 사십이 퍼센트. 오차 범위 안에서 가상대선 여가 앞, 여 앞선, 야, 처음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최근 들어서 몇 년 만인지 모르는 일인 건데, 지금 패배, 패배감에 짓눌려 있다가 희망이라는 게 생기는 거 아닙니까? 이게 여러분 한번 해볼만 한데? 에이 씨발 뭐 아유 졌어. 다음 대선도 씨발 민주당이고 아유 그냥 계속 민주당이 가 그냥 아유 씨발 뭐 어차피 뭐 미통당이나 이쪽이 된다고 아유 이 새끼들이나 저 새끼들이나 똑같고 아유 아유 정치 씨발 아유. 우리가 이렇게 패배주의와 회의감에 빠져 있을 때 그래도 여러분 에이 씨발 어떻게든 세상 한번 바꿔보자, 응? 어쨌든 세상 한번 바꿔보자 이런 으쌰 으쌰 뭐 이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이런 이런 언론 보도가 한번 나오는 게 그래도 의미가 있지 않겠어요? 아무 의미 없지. 그러니까 이 자체가 된, 이, 이거대로 결과가 나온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 씨발 한번 해보자 이런 으쌰으쌰의 의미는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너무 여러분 저도 이제 번아웃 와가지고 지칠 때가 있는데 에이 씨발 어우 내가 진짜 막 이런 그 투, 그 투지를 불태우는 데는 이런 이런 보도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제 그 정당 지지율도 둘이 붙었죠. 미통당하고 민주당하고. <laughs> 그리고 뭐야, 그 제가 그, 그 남미 양쪽 그림 보여드렸었는데 이런 이런 그림을 또 보내주셨는데 감사합니다. 이 집과 관련된 판자와 존보한자 <laughs> 씨발. 대한민국의 운명을, 대한민국의 여러 사람의 운명을 가른 이천이십 년 판자와 존보한자. 출입금지님 감사합니다. 에이, 너무 그림들 뼈 아프다. 응? 그래서 대선 여론조사가 뒤집혔다. 야권 단일 후보 민주당을 넘어섰다. 오차 범위 안에서 가상대선에서 여 앞선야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드디어 이게 민주당 후보를 뽑겠다고 한 사십일, 야권 단일 후보를 뽑겠다고. 근데 여러분 이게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미통당을 또 찍겠다는 게 아니야. <laughs> 미통당을 찍겠다고 한 사람은 사십이 퍼센트가 나오지 않아. 근데 야권 단일 후보 민주당을, 민주당 말고 다른 정권 교체를 받는 사, 바라는 사람들이 많고, 그러니까 그것도 미통당의 모습이 아니라 미통당의 새로워진 모습으로 내지는 민, 민, 새로운 정치를 바라는 갈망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예요. 적게 저 그림이요. 저희 그 단톡방에 오면 그 단톡방 잡담방, 유재일 담, 잡담방 거기서 있을 거예요. 저는 또 개인적으로 봤는데 아까 단, 잡, 그 잡담방 보니까 거기도 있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리겠습니다. 페이스북에 이거 올려야겠다. 그래서 이, 지난 삼, 삼, 유월 이십칠일에는 민주당 사십육, 야권 이렇게 십 퍼센트였는데 점점 점점 좁혀들고 있죠. 좁혀들고 있는 거에서 그 지금 야권 후보에서 중, 중핵으로 떠오르는 건 여러분 이거죠. 이낙연 후보가 쭉 줄어들고 있죠. 이재명 지사 쭉 늘어나고 있고, 윤석열, 윤석열 총장이 이렇게 올라, 윤석열, 홍준표, 안, 안철수, 오세훈, 황교안, 유승민, 원희룡. 그러니까 여러분, 어, 대선 주자가 야권에 없다고 그러는데 야권에 없지 않습니다. 너무 많, 그러니까 자잘하게 너무 많아. <laughs> 아니, <laughs> 비온디님 감사하고요. 양영민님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야권에 지금 그 대선 주자가 없는 게 아니야. 홍준표, 안철수, 오세훈, 황교안, 유승민, 원희룡 여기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가 여섯 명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음, 잘다. <laughs> 잘 잘해. <laughs> 잘 잘해. 잘 잘해. 오 퍼센트 넘는 사람도 홍준표 한 명이야. 이, 이 와중에 윤석열 총장이 확 튀어나가는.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그 신임검사 그 신고식에서 그 연설 이전이라 그 이후에 여론조사 발표 나오면 이게 더 올라갈 것 같고, 그렇죠. 이제 이런 와중에 이제 누구로 이제 해야 되냐. 여기서 이제 어, 윤석열 안 돼, 내가 할 거야 막 이런 게 나오고 이제 음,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겠죠. 저는 윤석열 총장이 박근혜 대통령 수사나 뭐 기타 등등에 대해서 어, 개인적인 심심한 위로와 함께 법치를 지키는 과정에서 자, 자기 뭐 이런 거 좀 입장 표명만 한번 고, 고비만 넘기면 어, 거의 보수 쪽의 후보로 거의 굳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게 굳어지는 게 싫다고 한다면 방법은 하나 있어요. 나머지 분들이 빨리 서로 서로 단일화와 그런 합종 연횡을 통해서 몰아줘서 여기서 윤석열 그리고 한 세 명 정도 홍준표 안철수가 됐든 뭐 홍준표 오세훈이 됐든 홍재 황교안이 됐든 유승민이 됐든 요, 요 분들이 일, 이, 삼, 사, 오, 육, 어, 아, 식스맨, 식스맨이네. <laughs> 이렇게 해서 싹 다 모여가지고 모여가지고 빨리 한 명 정도에서 한 명이 한 십 퍼센트 정도에서 두 사람이 레이스를 뛰는 방향으로 윤석열과 십삼 점 팔이면 거의 그 야권 후보로 윤석열 총장 굳어지는 거고요. 나머지 분들도 빨리 모아서 한 명이 해야 같이 뛸 수 있을 거고, 이대로 서로 미적미적거리고 십이월 달 가면은 같이 뛰지는 못하고 그냥 윤석열 총장으로 민심이 확 쏠릴 거다. 윤석열 총장으로 야권 후보가 쏠리는 게 싫으신 분들은 빨리 이분들이 단일화하라고. 어우, 속 터져. 어우, 승질나 진짜. 뭐 세상이 있다고야. 진짜 뭐 세상이 있다고야. 나는 진짜 얘들이 이럴 줄 몰랐어. 미안합니다. 어, 미안합니다. 진짜 쪽팔려 죽겠는데 난, 난 진짜 아, 아 민, 민주 뭐 민주당이고 민주당이고 민주하고 어쩌고저쩌고 해서 민주주의 할 줄 알았는데 이거는 씨발 어딜 봐도 민주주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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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심심하지? <laughs> 나 진짜 또 빡쳤는데, 빡쳤는데 한 명 다 잡았다. 아저씨 심심해? <laughs> 아저씨지 뭐 씨발. 뭐 김두관 의원님, 아우 김두관 의원님 나하고 약수하고 악수하고 막 그랬으니까 아우 막 서로 나쁘진 않았었던 것 같은데, 아우, <laughs> 아, 뭐라고 불러드릴까요? 형아? 두관이요? 심심해? 당에서 해임함 제출이야. 어우 씨. 대통령 못 된다니까. 대통령 대통령 본인 스스로는 대통령 딱 생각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멀어졌어. 아니야. 어? 아니야. 지금 이렇게 해서 막 윤석열 윤석열 까면 친문들한테 인기 있다고 아주 그냥 요새 윤석열 까기가 김두관 추미애 막 선수 그런데 그러면서 박수 쳐줘도 와 박수 쳐주면서 오 조국수 조국수 호 조국수 그러면서 윤석열 공격한다 와 두관 짱 추미애 짱 이래도 그거는 본인들 지지가 아니야. 아니 사람이 가오가 있지. 가오가 있지. 어? 윤석열 두들겨 패는 게 뭐야? 그러면 아, 윤승, 윤석열 패면 기본적으로 어, 이런 얘기를 하면 죽었다 깨 조국 및 유시민 미치지. 조국 및 유시민 미치되면 대통령 어떻게 돼? <laughs> 이제 나이도 많은데. 뭐 옛날 이천십이 년 대선 출마하고 막 문재인 대통령 뭐야 문재인 대통령 엄청 들이받았거든. 이천십이 년 때, 십이 년 때. 그때는 팔 년 전이라기도 하지. 그때 그렇게 하고 지지 기반 다 까먹고 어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 막 문재인 대통령하고 이러고 한다고 해도 안 된다니까. 어? 이제 뭔가 정치인으로 크는 방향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하세요. 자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기 목소리가 아니라 이렇게 그, 그, 뭐, 김어준, 추미애, 유시민, 이렇게 이제 같이 이렇게 보조 맞춰가면, 어, 그러면 그냥 그냥 아저씨 되는 거예요. 그냥 동네 형, 동네 아저씨 이렇게 되고 정, 큰 정치인 못 된다. 두관이 형. <laughs> 아, 내가 그게 싫어하고 싶진 않아. 싫어하고 싶진 않은데 너무 잔챙이가 된다고 이러면 이거는 잔챙이의 워딩이야. 대선 주자의 이런 건 김두관 밑에 있는 꼬마 국회의원 한 명 보고 저격을 하, 시키든지. 응? 야, 너가 지금 쟤 까라 그러면 누가 누가 봐도 김두관이 시켰군. 아, 이 정도쯤은 돼야지. 그, 그렇게 부려먹을 그 가방 모찌도 없어요? 가방 모찌도 없으면 대선 후보 더, 더더군도 아니고. <laughs> 뭐지? 묘하게 돌려, 오지게 돌려가네. 미안합니다. 미안한데. 미안한데 어떡해. 내 맘이야.